랜덤 룰렛 챌린지! 브레인롯 타워 디펜스에 있는 모든 유닛을 가지고 랜덤으로 돌려서 챌린지 모드에 도전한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핀, 바로 Let's go! 과연 뭐가 나올지? 아! 아니, 빗자루는 아니죠. 두 번째 룰렛, 바로 Let's go! 소! 가자! 시다! 시다! 시다다! 타타타사우르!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데? 세 번째 룰렛, 시크릿 나와라. 슛! 제발 선생님, please donate. 빡빡빡빡빡빡. 로스타코? 아니 얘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주작 주작. 아이, 그러면 내가 시크릿 뽑았지 이걸 뽑았겠냐? 네 번째 룰렛 가자! 제발요 선생님! 시크릿 시크릿. 칼칼콜? 의자 초반 캐론 좋은데 후반 캐론은 괜찮을까 이게? 다섯 번째 여러분들, 이번에는 시크릿 노립니다. 바로 Let's go! 제발 이번에 나온 시크릿, 할로윈 시크릿! 뭔가 조금 아쉬워. 이걸로 깰 수 있냐고. 마지막 슛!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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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제발! 아! 카푸치노 아사시노! Oh my god! 그러면 보자. 일단은 빗자루 한 마리에 타타타사우루 한 마리, 로스타코 한 마리, 까르끼리끼리 고고고고 한 마리, 라스티랄라 레리타스 한 마리, 카푸치노 아사시노 한 마리 하면은 오늘의 유닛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고요. 근데 일단 테스트부터 해보자. 이거 내 생각에는 챌린지 모드도 어려울 것 같으니까 가볍게 4-5, 4-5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와고 오토 스킵 누른 다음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타타타사우르? 아니 깔깔콜깔콜? 이거부터 소환해 주고, 이거 딱 소환한 다음에 바로 그냥 돈캐를 빡빡빡 돈캐부터 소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고디 이고디. 잠시만요. 강화 빡빡빡 때려주면서. 아니 야 진짜 어렵다. 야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 4-5부터 어려운데? 그리고 여기다 슬로우를 빡빡 깔아주면서. 아니 선생님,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바로 그냥 강화 말해버려. 아니 깰 수 있는 거 맞나요? 이게 맞나요 여러분들? 일단 칼칼콜칼콜 이거부터 전부 다 만렙을 찍은 다음에 타타타사우르 만렙을 찍은 다음에 그런 식으로 가면은 깰 수 있지 않을까. 예. 형 지는 거야? 몰라. 아니 선생님들 이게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이거 로스타코가 좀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바로 그냥 여기다 칼칼콜칼콜 소환한 다음에 따다다다 말렙 완료. 그리고 타타타사우르도 여기다가 한 마리 소환하고 여기 길목에다가 또 소환하면은 slow let's go 라고 말씀드린 순간 거대 전투기까지 등장. 그냥 죽이나요 이거? 빠다다다다다다닥 따다다다다닥. 그냥 잡았는데? 지금 여기가 뚫리는 모습. 아니 잠시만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 강화를 빡 때려주면서 타타타 또 강화 때려주면서 여러분들. 아니 근데 웃긴 게 지금 카푸치노 아사시노랑 이 삽 전혀 안 쓰고 있어요. 이게 맞나요? 지금 신화가 전부 다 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쓰레기라고 놀렸던 로스타코, 야 이것도 무조건 강화해야 돼. 바로 그냥 강화. 근데 강화 비용이 더럽게 비싸거든요? 그거 써봤자 의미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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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의미가 있지. 데미지를 봐봐. 조금 강화했는데 벌써 25,000에 3만에. 나쁘지는 않다. 바로 그냥 강화 말해 완료. 6마리 지나가는데 어떻게 막을 건데. 그리고 UFO 등장했어요. 과연
안녕히
컷! 이 정도면은 챌린지는 그냥 깨겠는데? 네, 여러분들 챌린지 모드에 왔습니다. 첫 번째로 카푸치노 아사시노. 야, 오랜만에 설치해 보자구. 이게 에픽 중에 그나마 좀 괜찮은 유닛인데 과연 말해보아요. 청, 창, 창. 오, 잘 맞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카푸치노 아사시노 이 자식 꽤 좋다잉? 근데 너무 쓰레기예요. 바로 그냥 의자 설치하고 말렙, 의자 설치하고 말렙, 의자 설치하고 말렙, let's go. 아, 카푸치노 아사시노 조금 아쉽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챌린지 모드는 그냥 깨지 않을까? 아니 뭐 챌린지 모드가 난이도가 올랐다고 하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얘네 뭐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로스타코를 내가 뽑아놨지. 운 좋게 뿌뿌 지나갑니다. 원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 근데 야 지금부터 어려우면 안 되는데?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형 애들이 너무 약해. 아, 이게 챌린지 모드라서 좀 그런 건가? 좀 약한 건가? 아니 이러다가 이거 할로윈 나이트메어도 이걸로 깨는 거 아니야? What? 와, 그리고 타코 맛이에요. 미쳤거든요.
바로 그냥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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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말렙 완료. 와, 렉 걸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잠시만, 잠시만. 타타타사우루도 다 소환했고 그냥 모든 걸 지금 소환했어. 바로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그냥 따다다닥 따다다닥.
말렙 찍어주면서 그냥 빗자루도 빡빡빡 그냥 무한 소환 let's go. 그리고 귀요미 등장. 이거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얘들아? 게임 끝? 났는데? 컷! 이러면 할로윈 나이트메어도 가야겠지? 형, 할로윈 나이트메어 감당 가능? 아, 나도 모르겠다. 야, 이거는 난이도가 그래도 엄청 높지 않나? 바로 그냥 의자를 빡! 빡! 의자부터 소환해. 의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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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의자 무한 도배한 다음에 강화를 때려뿌리. 여러분들 이거까지 깨면 인정해주세요 진짜로. 따다다다다닥 따다다다다닥. 아, 역시 쉽게 죽지 않아요? 역시 할로윈 나이트메어입니다. 일단 이거 소환해. 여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시만. 3번 빡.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선생님. 빡 소환해 주면서 일단은 의자 또 강화해. No way, no way. Slow 딱, 슬로우 딱, 슬로우 딱, 슬로우 딱, 슬로우 딱. 어랍쇼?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강화, 말렙 완료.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못 깬다에 손모가지 건다. 에이! 내 진짜 무조건 깬다. 야, 기다려봐. 야, 오토 스킬까지 꺼. 너 진짜 죽었다. 나 무조건 깬다, 이거. 지금 잘 막고 있는 거 안 보여? 어? 네, 잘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재밌는 컨텐츠가 만약에 있으면 유튜브 댓글 한 번씩 적어주시면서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